요한복음 14장 21절에서 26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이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아버지께 구하여 주실 또 다른 보혜사, 그러니까 성령님의 존재를 소개하시면서 그분은 진리의 영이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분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하여 아버지와 아들의 온전한 연합에 동참하게 될 것을 가르쳐 주셨죠. 그리고 그분의 임재로 말미암아 제자들을 잠시 떠나실 예수님의 부재는 더 이상 부재가 되지 않게 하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떠나실 것이나 또한 함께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한가에 대하여 예수님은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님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우리 안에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믿는 자들은 아버지와 아들과의 온전한 연합 안에서 살아가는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그 안에서 영생을 누리며 생명의 교제를 나누는 거죠. 그리고 이런 아버지와 아들과 신자의 온전한 연합에는, 그리고 그 안에서 누리는 생명의 이 교제에는 사랑과 순종의 모습이 반드시 드러나고 사랑과 순종이 이루어지는 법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아버지께도 사랑을 받는 것은 아버지와 아들과 신자가 서로의 안에 있으므로 당연히 나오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런 연합 안에 있는 자가 예수님의 계명, 곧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는 것 또한 당연한 결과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믿는 자들에게 자신을 항상 나타내겠다 하시는 겁니다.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항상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겁니다. 항상 나타내실 테니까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는 신자들을 향해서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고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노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다 라고 베드로전서 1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으나 성령님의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신자들은 육신으로 계셨던 예수님을 보지 못해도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합니다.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이라는 건 성령 안에서 누리는 아버지와 아들과의 연합과 교제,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기쁨이고 본 적 없는 예수님을 경험하는 즐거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함으로써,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받음으로써 우리는 예수님을 봅니다. 자연을 보아도 예수님이 보이고 성경을 읽어도 예수님이 보이며 사람들을 만나도 예수님이 보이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우리는 예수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일이 어떻게 가능해진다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구하여 보내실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께서 임하실 때 가능해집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을 통하여 아버지와 아들께서 우리에게 오사 함께 하시며 하나가 되어 사랑하고 교제하게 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제자들 중 하나인 가룟인 아닌 유다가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라고 질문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2절입니다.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유다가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은 21절에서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이 오실 것을 알리면서 성령님을 통하여 아버지와 아들과 신자의 연합이 이루어지고 그로 인해 온전한 사랑 안에 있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랑을 가진 자에게만 자신을 나타나겠다고 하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14장 17절에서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다 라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성령을 받지 못하는 세상은 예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고 예수님은 그런 세상에는 자신을 나타내지 않겠다 하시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유다는 왜 예수님은 세상에 자신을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않겠다고 그러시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된 겁니다. 이런 질문에는 예수님이 세상에 드러나셔야 한다라는 생각이 전제되어 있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세상의 메시아로서 자신을 공식적으로 드러내시고 메시아라는 이름에 걸맞는 행동을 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기대하는 메시아에 걸맞는 행동이라는 게 뭡니까? 왕위에 오르는 겁니다. 헤롯과 빌라도를 몰아내고 옛 다윗 왕국의 영광을 회복하는 겁니다. 이것이 그들이 기대하는 영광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알 수 없는 이야기만 쭉 하시더니 이제는 자신을 세상에 드러내지 않고 제자들에게만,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들에게만 드러내겠다 하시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이런 유다의 질문에 예수님은 이런 대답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실 대상과 나타내지 않으실 대상을 사랑을 기준으로 해서 나누겠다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랑하지 않는 자들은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예수님을 볼 수 있고 사랑하지 않는 자는 볼 수 없는 거죠. 예수님을 아는 것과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모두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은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갈망과 순종을 유발하고 순종은 사랑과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갈망을 유발하는 거고 예수님을 아는 것은 또한 사랑과 순종을 유발하는 겁니다. 무엇 하나가 원인이 되어 다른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서로 밀접한 관계 속에서 효과를 내는 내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사랑과 지식과 순종의 유기적인 효과는 우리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을 유발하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와 함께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14장 23절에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하시는 거죠. 이런 사랑과 지식과 순종, 그리고 그로 인한 아버지와 아들과 신자의 연합을 만들어내는 존재가 성령님이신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면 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셔서 우리 안에 사랑과 지식과 순종을 만들어내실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25절을 봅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라는 유다의 질문에 이와 같은 대답을 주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모든 일의 목적이 바로 이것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아버지와 아들과 하나가 되어 영원한 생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 그것을 위해서 그것이 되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일을 이루어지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고 그 일을 위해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겁니다. 또한 성령님을 보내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은 바로 이것을 위한 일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어 왕이 되기 위해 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분의 백성들에게만 자신을 드러내기로 하시는 거죠. 그분을 믿지 않는 자, 그래서 사랑하지 않으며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조롱하고 멸시할 것이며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 거짓말이라고 할 겁니다. 당연히 예수님의 승천과 다시 오심도 믿지 않을 겁니다. 보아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실 자들은 곧 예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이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의 이유와 목적을 알게 될 겁니다. 성령님께서 오셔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 안에 계시고 오늘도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가운데 자라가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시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실 겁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는 오늘이 하나님 아버지 집에 속하여 아버지 집에서 함께 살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실 겁니다. 이것은 세상이 알지 못하고 세상이 가질 수 없는 우리를 위한, 우리만을 위한 특별한 선물이고 은혜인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